얼마 전 슈퍼맨 리부트 특집에 이어 돌아왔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비공식까지 포함해 무려 3번이나 리부트 당한 비운의 슈퍼히어로 팀 판타스틱4. 분명 내 기억 속엔 알바 누님이 뛰어댕겼는데 히어로 영화를 보러 갔다가 개똥 같은 망작을 본 것 같은데, 오늘은 이 판타스틱 4 시리즈, 지금부터 판포라고 부를게요. 이 판포 시리즈가 왜 이렇게 자꾸 리부트 됐는지, 정확히는 왜 먹히지 않았는지, 그리고 새로운 신작이 어떻게 나왔으면 좋겠는지 시간의 순서에 따라 개인적인 의견을 포함해 떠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판포의 장밋빛 역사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오늘도 역시 코믹스 TV 시리즈는 제외하고 딱 영화만 갑니다. 사실 판포의 첫 작품을 떠올리실 때 2005년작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이 전에 비공식, 전문 용어로 야매로 만들어진 작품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1994년 독일 콘스탄틴 필름에서 제작된 판타스틱4. 이 작품 같은 경우 좀 사연이 있어요. 과거 콘스탄틴 필름이 판포 판권을 구입해놓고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시간이 흘러서 만료가 될 시점이 되니까 아이고야, 이대로 있으면 아무것도 못해보고 마블한테 판권 넘어간다. 뭐라도 만들어야 된다. 하지만 시간은 없지, 돈은 더 없지. 2차 시장 수익이 쏠쏠했던 B급 영화계의 전설 로저 코먼에게 연락하게 되는데요. 그는 100만 달러의 예산과 3주간의 촬영 기간을 가지고, 야, 이게 되네요. 초저예산도 저예산인데 3주는 너무 빡센데. 암튼 결국 판권을 연장할 결과물을 완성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만든 결과물이 당연히 좋았을 리가 없었겠죠. 영화는 1994년 극장에 개봉될 예정이었으나 20세기 폭스가 판권을 사들이면서 무산되고, 이거 분명히 지들도 가망이 없다고 판단했던 거겠지. 심지어 정식 VHS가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불법으로 유출된 영화가 컬트작이 되어버린 이 영화, 놀랍게도 유튜브에 더 판타스틱 4 울티메이트 리마스터라는 제목으로 풀 버전이 올라와 있습니다. 저도 그걸로 이번에 영화를 봤는데 <laughs> 그래, 극장도 비디오도 어려울만 했겠다. 영화는 그야말로 조악함의 끝판왕. 특수효과는 제작비에 걸맞게 떨어질 수밖에 없었고요. 배우들의 연기도 뻣뻣, 캐릭터들의 설정도 뒤죽박죽, 딱 B급 감독 출신다운 비디오 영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기묘한 <laughs> 작품이었습니다. 뭐 이건 연출자나 배우들을 탓할 수도 없는 게 100만 달러의 3주 촬영이면 그 어떤 작품도 제대로 나오기가 어려웠겠죠. 요거 궁금하신 분들은 저처럼 유튜브 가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그게 큰 의미가 될 수 있는 시간인가 제가 보장하진 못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흑역사로 출발한 판포는 꽤 긴 시간 봉인되게 되는데, 야매로 만들어진 판포 이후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시점, 아까 판포의 판권을 20세기 폭스가 사갔다고 했죠. 2005년 드디어 20세기 폭스에서 정식으로 만들어진 판타스틱 4가 개봉하게 됩니다. 이때가 어떤 시점이었냐면 전년도에 스파이더맨 2가 개봉하면서 사람들이 열광을 하고 있었고 MCU가 등장하긴 3년이나 이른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나온 판타스틱 4. 일단 화제 자체는 좋았어요. 20세기 폭스 하면 엑스맨 작품을 3편이나 만들었고 어느 정도 히어로 영화를 만들 줄 아는 영화사다, 그런 이미지. 그에 걸맞게 판포 역시 시각적으로 화려한 작품이었고 원작의 세계관을 어느 정도 잘 반영한 딱 2000년대 중반 감성의 히어로 영화였습니다. 무엇보다 배우들의 캐스팅이 괜찮다는 평이었는데 이안 그루퍼드의 제시카 알바의 크리스 에반스, 지금이야 미쿡의 엉덩이로 더 유명한 그이지만 이 당시만 해도 뭔가 badass기 있는 능글능글한 이미지. 암튼 이러한 결과물답게 전세계 3억 3천만 달러를 벌어들이며 성공했지만 뭐 그렇다고 해도 아주 괜찮은 작품이었냐? 그건 또 아니었거든요. 오늘 소개할 판포 영화들이 워낙 부족한 작품들이 많아서 비교군으로 좀 높은 위치에 있지만 이 영화 역시 킬링타임 수준을 넘어서지 못하는 평작 수준에 그치는 작품이었습니다. 메시지와 톤의 경우 좋게 말하면 가족적이지만 단순한 편이고요. 타겟층 역시 애매한 그런 거 있잖아요. 어른들이 보기엔 유치하고 아이들이 보기엔 좀 낯설고, 결과적으로 비교군이 많이 없었던 그 시절에서야 먹힐 수 있었지만 지금 이 영화가 나왔다? 그러면 좀 많이 애매할 작품 중 하나였다. 뭐 그래도 여기까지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오히려 괜찮았는데, 문제는 2007년에 나온 2편 실버서퍼의 위협이었죠. 이 작품은 평작 수준이었던 전작까지 싸잡아 박살내버리는 몇몇의 시각효과를 제외하고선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는 작품으로 나와버리고 말았습니다. 물론 그냥 킬링타임 정도로 생각하고 본다면 그렇게까지 망작은 아닐 수 있겠으나 전작에서 나아진 게 없는 식상한 캐릭터들, 원작 팬들 빡치게 했던 갤럭투스의 설정과 묘사, 개연성과 핍진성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만든 전개 등등등. 그 당시 유명한 일화가 하나 있는데 크리스 에반스가 이 영화는 쓰레기 같은 영화라면서 홍보하는 게 싫었다, 이런 인터뷰를 <laughs> 하기까지 했거든요. 물론 전세계 2억 8천만 달러를 벌어들이며 손익분기는 지키긴 했습니다만 뭐 저도 실버서퍼는 좀 괜찮았는데 매끈매끈하고 시원시원하고 자, 2005년에 나온 1편 그리고 2007년에 나온 2편 두 작품 모두 흥행적으로 손해는 아니었기 때문에 20세기 폭스는 어떻게든 얘네를 지켜야겠죠. 하지만 그들은 최악의 수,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기어코 떠나고 마는데. 에이씨. 그렇게 앞선 두 편의 시리즈를 마무리한 20세기 폭스는 또다시 짱구를 굴리기 시작합니다. 요걸 3편을 만든다고 해서 더 나은 작품이 나올까? 아예 새로운 감독을 기용해서 다시 한번 리부트를... 그렇게 무려 8년이 지난 2015년 한창 클로니클로 주목받고 있던 조시 트랭크 감독을 기용하여 리부트 작품을 만들게 됩니다. 아, 지금 다시 생각해도 이건 정말 최악... 뭐 감독이건 제작사건 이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이번엔 좀 더 진지하게 묵직하게 그들을 새롭게 재해석해보자. 마일스 텔러의 케이트 마라의 제이미 벨, 마이클 비 조던 조합도 꽤 괜찮잖아요. 크리스 에반스가 맡았던 휴먼 토치를 마이클 비 조던의 흑인 캐릭터. 저는 이거 과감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거기다가 조시 트랭크만의 새로운 컨셉. 우리는 히어로가 아닌 실험체였다. 히어로물보다는 바디 호러에 가까운 파격적인 화면. 몸이 뒤틀리고 원치 않는 능력이 생기고 고립되고 기괴한 실험 장면과 채도 확 낮춘 음울한 색감. 초반 40분은 이번엔 진짜 다른데 싶었지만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놀랍게도 영화는 중반부부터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을 <laughs> 잃어버리고 맙니다. 그래. 잡혀있다가 풀려나고 그러다가 수트 입고 싸우다가 그게 끝? 이게 뭔 허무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게 맞아? 이게 전개가 괜찮은 거야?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 희대의 망작, 아니 괴작에 가까운 작품이었습니다. 진짜 이것 때문에 앞의 작품들이 다 선녀로 보여요. 캐릭터는 정을 붙이기는커녕 다 비호감으로 보이고 스토리는 어딘가 뚝 잘린 듯 관객이 스스로 조합을 해야 되고 막판에 잠깐 등장하는 빌런과의 액션 장면은 근데 이건 액션이라고 하기도 민망해. 흐느적 흉 탁 이게 끝이야. 로튼토마토 9% 썩토에 메타스코어 27점, 36회 골든 라즈베리 어워드 세계 부문 수상작으로 21세기 최악의 슈퍼히어로 영화로 등극. 와, 이 커리어가 대단하죠. 후에 알려진 거지만 이런 참담한 결과물에는 다 이유가 있었는데요. 감독은 무겁고 진지한 SF를 원했지만 제작사는 좀 더 대중적인 작품을 원했고 재촬영과 재구성의 연속, 영화 개봉 이후 계속해서 밝혀진 이야기에 따르면 감독이 촬영장에서 난리를 쳤다느니 결과물에 정신승리를 하고 런을 쳤다느니 파도 파도 계속 나오는 수많은 악담들이 이어지고 있는 걸로 봐서 이 감독도 온전한 정신은 아닌 감독인 걸로.
혹시 이에 대해 더 깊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예전에 정신나간 영상 하나 만들었거든요. 여기 위에 카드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암튼 이런 제작사와 감독의 불화로 인해 영화는 개박살이 나버렸고 흥행도 개폭망, 판포의 방향성은 공기 중에 분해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20세기 폭스? 여러분, 순간의 선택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과연 판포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판타스틱 4. 이제는 진짜 명줄이 끊겨버린 시리즈가 되나 했지만 세상 일은 아무도 모르는 거라고 했나요? 2019년 디즈니가 20세기 폭스를 인수하면서 그들의 히어로물 판권이 통째로 마블 스튜디오로 넘어오는데요. 거기엔 엑스맨도 있었고 데드풀도 있었고 오늘의 주인공 판타스틱4도 있었습니다. 물론 가지고 넘어와서 바로 리부트를 한 건 아니었어요. 계획되어 있는 작품들 이후로 스케줄을 잡아야지, MCU와의 연결고리도 만들어야지, 뭐 이래저래 계획을 진행하고 있던 중에 아이구야, 여러분들도 아시죠? 마블의 상황은 그렇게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좀 괜찮다 싶은 작품 나오면 이상한 걸로 찬물 끼얹고, 또 괜찮다 싶으면 그지 같은 것도 나오고, 질보다는 양으로 승부를 보는 암흑기가 도래해버리고 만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다시금 마블이 정신을 차려가고 있는 현 시점, 뜻밖에도 판타스틱4가 희망 포지션을 담당하게 되는 <laughs> 이상한 상황이 되어버렸는데요. 이거 부담이 많이 될 거거든요. 가뜩이나 나도 3번 리부트 됐는데 내가 희망이래. 내 밥그릇 찾기도 힘든데 연결고리가 너무 많아. 그렇다면 이번에 개봉하는 판타스틱 4 새로운 출발, 감독은 완다비전 연출했던 맷 샤크먼, 페드로 파스칼, 바네사 커비, 조셉 퀸, 에번 모스베크렉, 캐스팅도 빵빵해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좀 중요하잖아요. 지금까지 계속해서 봐왔던 캐릭터와 내용인데 어떻게 새로운 느낌을 줄 수 있을까? 거기에 승부수를 둔 게 아마도 레트로 퓨처 스타일의 시각효과와 감정선 중심의 내러티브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복고풍이 느껴지는 여러 소품들로 흥미를 준 뒤에 최첨단 기술로 시선을 확 잡고 또 가족과의 유대, 그리고 히어로로서의 책임감, 이런 걸 많이 섞을 것 같거든요. 거기다 갤럭투스를 전면적으로 홍보 포인트를 잡고 있고 여기에 여성 실버 서퍼의 등장까지 이어지면서 확실히 이전 작품들과의 차별성을 보여주고 또 흩어져 있는 마블 팬들의 흥미만 꽉 잡아놓을 수만 있다면 그래도 어벤져스까지 승산이 이것도 너무 기대는 말아야 되나. 앞선 여러 차례 실패를 보고 나서도 또다시 기대를 거는 나란 미련한 인간.
리부트를 3번 당하고 4번이나 다시 만들어진 유일무이한 히어로팀 판타스틱 4. 뭐 지금까지 쭉 알아보면서 계속 드는 생각은 이번만큼은 좀 좋은 작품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뿐입니다. 1994년 존재조차 몰랐던 야매 비디오에서 2000년대는 그럭저럭 볼만한 평작 히어로물이 되더니 2015년엔 뭔 영화 같지도 않은 이상한 걸로 변했다가 이젠 한 세계관의 희망이 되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즘 마블이 계속해서 같은 맛, 같은 재료로 영화를 만들고 있어서 질린다는 평이 많잖아요. 이번 판포가 그걸 뒤집을 수만 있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의 가능성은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마 이 영상이 영화 개봉과 맞물려져서 업로드 될 것 같은데, 영화를 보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기대 포인트를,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영화에 대한 자유로운 의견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또 싹 읽어보면서 다음 주 정도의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여러분들과 소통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아마도 토요일 정도에 볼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과 함께 은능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기도합니다. 부디 재밌는 작품 기적을 <laughs> 보여주길 믿습니다. 판포.